안녕하세요. 돈되는 상식입니다. 오늘은 지금 당장 신청해서 받을 수 있는 돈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오늘 내용 확인하셔서 꼭 환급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. 자, 우선 첫 번째로 출국 납부금 환급입니다. 처음 들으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을 텐데요. 지금까지 여행하면서 냈던 돈을 일부 돌려받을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. 해외여행 계획하고 항공권을 예약하면 운임비 이외에도 여러 항목의 세금과 수수료가 붙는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? 그 중에서 출국 납부금이라는 것도 있습니다. 말 그대로 출국하면 내는 돈인데요. 출국 납부금은 대한민국을 출국하는 내외국인 및 일부 외국인에게 부과되는 부담금으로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십일까지는 만 원이 부과되었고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일일부터는 개정이 되면서 칠천 원만 부과되고 있습니다. 솔직히 이런 걸 내는지조차 모르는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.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일일 이후 출국한 적이 있다면 만 십이 세 이상은 삼천 원을, 만 십이 세 미만은 만 원을 환급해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공식 출국 납부금 환급 사이트에 접속을 하신 후 맨 아래 환급 신청을 클릭하시고 본인 명의의 계좌번호를 정확히 입력하시면 완료가 되고요. 일 일에서 삼 일 이내에 출국 환급금이 입금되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절대 찾지 않으면 못 찾는 잠자는 내 돈 찾기인데요. 내가 모르고 있는 모든 항목의 돈을 찾을 수 있습니다. 금융소비자 포털 파인을 검색하시고 내 돈 관리, 업권별 계좌조회 및 관리를 선택하시면 은행, 새마을금고, 저축은행 등 잠자고 있는 모든 휴먼 예금 보험금뿐만 아니라 미수령 주식, 내가 모르고 가입했던 내 보험금까지 모두 찾아주고요. 자동차 보험 관납보험료 찾기뿐만 아니라 카드 포인트를 현금화해서 현금으로 즉시 받을 수 있고 미환급 공과금까지 대부분 내가 모르고 있던 돈까지 조회하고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. 이 또한 무조건 내가 직접 확인하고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으며 특히 신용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카드 포인트 현금화 하셔서 현금으로 바꿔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